동하야, 내가 한 경기 봤거든? 이치환 저 새끼 앞비전 버릇 아직도 못 고쳤더라. 동하야, 이 판 끝나고 생각 바뀌면 연락해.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어우, 지하치기.
나 이제 6이긴 하고.
이치환 하는 거 좀 볼까?
내려왔어요.
얘네랑 오늘 2시에 하거든?
계속 써, 계속 써. 계속 갈고 내려서 평타 치고. 끌리지 말고.
베리 윗무빙 봤어요.
저 말봐.
잠만요. 어? 풀 빠졌다. 이 새끼 왜 힐 안 써줌? 야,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이런 서포 죽여?
다이애나 노플, 테리 노플.
어, 뭐야, 이게 죽어?
다이애나 일단 플래시는 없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 고tier 원딜들 너무 멸망전 하기 편하다. 얘네들 라인전 개 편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데 편한 게. 원딜 솔직히 오더 그렇게 막 크게 할 필요도 없어. 서포터 거의 웬만하면 저 티어잖아. 한타 때 어떤 그 정크를 해도 그걸로 별로 안 까요. 진짜 앞비전에서 뒤지는 거 아니면 아, 이 서폿이 이런데 원딜 이 정도면 잘했다 이렇게 되지. 난 1death 나오면 아주 그냥 바로 현상 수배문 되는데. 아니 저지불가 때도 솔직히 얘 앞비전 존나 컸거든, 그거 죽은 거? 근데 채팅창에는 그거의 중요도를 몰라. 만약에 내가 앞비전 쓰고 죽었다? 나 좆되는 거야 그냥. 나 때문에 졌다 소리 무조건 나옴. 진짜 잘 나갔네.
포지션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 아닐까요?
그리고 이채환은 웃고 있어요. 팀이 4대 10으로 지고 있다? 이채환은 여기서 져도 아, 팀이 처음에 저렇게 되는데 어떻게 이겨 이 소리 나오고 여기서 캐리하지? win 되는 거야. 채환이한테 악감정이 있냐고요? 이 새끼가 딴금맞게 젖같이 직접 뽑았잖아요. 아니 이채환 얘 무서운데. 안정성은 상윤이가 더 좋거든? 근데 약간 각 보는 게 좀 더 그 그러니까 약간 기상천외한 플레이 내가 더 해. 폭발력이 커.
이거 얘네
약간 상윤이는 그 삼국지로 따지면 약간 황충 느낌이고 얘가 존나 노련해가지고. 조자룡은 그냥 모든 걸 겸비한 게 조자룡이고 이 새끼 약간 장비 느낌이지. 조자룡 밸런스 최고예요 삼국지에서.
세게 봐도 돼. 달려가지고 다 같이 그냥 이런 거.
조자룡 약간 허저 느낌? 약간 그런 느낌. 아, 동탁은 박투신이죠. 뭔 소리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 저지불가 때 상윤이었으면 절대 앞비전 안 박았다. 인정? 님들? 그거 이채환이라서 박은 거야.
바로 치자.
오, 뭐야. 와, 이거 풀 안 쓰는 거 봐. 뭐하냐 채환아.
한 방 남았다.
애쉬 안 맞.
이거 볼게.
아니 aging curve 왔는데?
약간 할만한데?
이따가 저희 2시에 얘네랑 잡아놨거든요. 그러니까 2시에 확인하세요. 이거 여기서 다 쓸어 담을 만하다. 진짜 이거 다 쓸어 담을 만하다.
다이나 죽였다. 형.
다 잡았다.
아, 이거 나이스.
아, 내가 좀 아쉬운데? 아, 이거 근데 비전 조금만 더 신중히 썼으면은 될만했는데, 그지? 이거 상윤이었으면 다 잡았다. 내가 딱 알려줄게. 최기명, 이채환, 미스틱, 앞비전이야. 옥규, 상윤이가 내가 봤을 때 앞비전 안 박아. 갱제는 조동아리만 <laughs> 공격적이어서 앞비전 안 박아요. 걔 안정성 줬대, 갱제도 줬대요. 나는 쓰면서 와서 비전 쿨.
이런 유미궁 깔고 하자.
아, 이거 너무 좋은데?
봐줘, 봐줘, 우리 팀 봐줘.
우리가 빨리면 안 되긴 해.
제리 여기서 들어올라한다. 제리 궁 있어.
위쪽을 지를 생각해도 돼. 이쪽을 지르자.
야, 제리 아래쪽 자리 잡았거든.
애쉬 노플. 확인하기. 얘네 갈려있는 거랑.
잘가. 와우!
끝났나?
아니 이것도 근데 각을 왜 이렇게 주는 거야? 아니 다이애나 플래시 유무 딱 체크한 다음에 거리 조절해야지. 너무한 일이래, 너무한 일이래. 이거 범인 딱 얘기해드릴게요. 이채환이에요. 이거 이런 구조면 채환이가 캐리해야 돼. 1death 하는 순간 쟨 범인 돼야 돼. 딱 그냥 이게 팩트야. 저 티어 원딜인데 1death 한다? 그게 끝이야.
너는 밴 픽부터 잘못됐어 지금.
오케이.
팀의 주인공이 너무 많아. 쥐가 뭐 다 주인공 하겠다고 픽을 이렇게 뽑는데 게임을 어떻게 이기나?
내가 왜 피곤한지 모름?
왜?
형 중계할 때 그냥 아가리 싹 다물고 내가 하루 종일 말하는데 내가 안 피곤해.
그래서 얘기해줄게. 지금 얘기해주면 되잖아.
나 2인분을 했다고 2인분을.
그리고 이채환 너도 문제야.
쟤가 제일 문제야.
이즈 유미를 너가 가져갔으면은 어?
맞지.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맞지. 소드랑 감독 잘한다. 감독하면 되겠다.
나오잖아. 든든하게 좀 버텨주는 픽 해달라고 네가 말을 해야지. 나는 우리 bottom 할 거 있으니까 니네는 그냥 니네 알아서 픽해. 이 비용신다. 이 뭐야 뭐한 짓이야 이게.
동아 여기 팀 확정이야?
<laughs> 아니
동아야 내가 한 경기 봤거든? 이채환 저 새끼 앞비전 버릇 아직도 못 고쳤더라. 책임감이라고 찾아볼 수가 없는 없는 놈이야.
역시 범인.
진짜 잘 보내 저라뎃.
인정. 나 이상호가 아까 그 말할 때 나 깜짝 놀랐어. 형 근데 감독의 형 소질 있다. 원딜이 책임감이 없다니까. 책임감이? 아 그러니까 1death를 하는 순간 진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막 3death 짚어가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자 라이사 너 팀 확정이야?
어? 동아야 이 판 끝나고 생각 바뀌면 연락해.
그브 상대로 좋은 정글은 일단 비에고 볼베긴 합니다.
비에고가 그브 상대로 좋다고요? 저거는 지교수의 그브로는 완벽하게 반박하는 소린데. 지교수님이 비에고 카운터가 그레이브질이라고 했거늘. 허허.
근데 봐봐.
그브 상대로는 좋은 정글을 가져갈 게 아니라 라이너들이 세게 해야 돼. 그브는 어떤 픽이냐? 라이너들이 세게끔 가져갔을 때 좋은 픽인데 그럼 라이너 상성만 생각해서 라이너가 잘 가져가면 돼.
오, 이상호 요즘 롤 공부 좀 많이 했는데?
이거 우리 블루 안 들어왔네. 아리 올라간다.
나 지금 Q 없어.
아리 미드. 그브 노플.
그 노플.
드리블 nice! Top 망했긴 한데.
아이씨 상관없어 상관없어. 트린다며 트린다며 사수해 사수해.
그만 쓰면서 갈게.
빨리 와야겠는데. 최대한 막 걸었어.
갈게.
와 이걸 또 와? 근데 두 번째 Q 안 맞아서 살려.
이거 내가 먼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하자 하자.
와 빡세다.
와 이거 망했는데 top 망했는데.
뭐 정글 안 돌아?
망하긴 했네.
야, 아리 무조건 top이다. 그냥 뒤짐.
아리 아니다. 두부 여기 있어요.
그냥 이거 깨말만 난다. 나이스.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근데 이거 애매하긴 해.
노틸 노플.
12시까지?
아, 안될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맞춰가면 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피오씨.
아, hi hi.
피오씨 여기 이제 롤이니까 좀 말 저희가 좀 편하게 좀 할까요?
아, 형 편하게 하세요.
오케이, 알았어. 오가 몇 살이지?
오 이지랄.
저 27, 27.
아, 27.
아, 친구네 그럼 나.
귀엽네.
어, 저기 뭐야, 유사삼칠인가?
여기 top이 그 바뀌었네요, 베크가 이제.
저 사람 누구야? Top?
저분 그분 있잖아요, 그 젠수 차이.
아, 젠수 차이야?
차이니스 top 있잖아요, Chinese top.
아, 저 새끼 저. 오가 혹시 레넥톤 되나?
아, 당연하지.
혹시 오가 야스오도 되나?
야스오는 좀.
아, 잠깐 대건이는 되는데. 아, 오늘 조금 빡세구나. 그럼 야이에나는 조금 힘들겠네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우리 뭐 할까? 투시나 뭐 할까 bottom?
한 판 이겨요 어떻게?
이겨 이겨 이기자.
그럼 직스 노틸 한 판 해요 그러면 저희?
직노 오케이야. 직노 확인. 아니면 미포 노틸 탈리아 어때? 나 탈리아 하고 싶은데.
근데 레넥 뽑을 거야? 그럼 여기서 top 뽑아야 되나?
여기서 어차피 레넥 뽑으면 니달리 탈리아 잘리거든? Top 뽑고 닫는 건 별로야?
레넥 아트 둘 중에 하나 하고 닫을까 두 개?
아트하고 닫자 그러면. 아니 아칼리 하나 일단 밴하자. 아칼리만. 이러면은 미드 레넥 하자. 레넥이 상성 좋거든 사일 상대로.
릴리아가 지나? 사일러스한테?
이렐 할래?
안 되겠다. 이렐 해도 되겠네. 이렐 할게.
잠깐만.
오, 스웩이다 이건. 진짜 스웩인데 이거.
일단 합격.
멋있는데.
그 라데시 형이 약간 어느 정도 호감을 받았거든.
인정. 여기에서 안 빼고 이렐하는 거 느낌 너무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렌즈 여기서부터 킬까? 어떡할래?
아니 그냥 바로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얘네 이런 거 할 줄 모를 듯? 가자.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와우.
나이스.
야.
나 보면 방금.
야, 그 피오만 집 가고 나머지 우리 또 들어가자.
나만.
너도 집 가, 너도 집 가. 피오도 집 가고. 피오 그리고 우리 싸움 일어나면 그냥 라인 빨리 밀어.
먼저 갈래요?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먼저 갈게.
어제 투신이 그냥 보내고 죽이면 돼 우리.
나 죽어도 돼.
아닌 것 같아.
내려간다.
그냥 먹자 이거.
나 내려갈게 같이.
일단 빼, 살짝 빼, 살짝 한 턴 빼, 한 턴 빼.
내려간다.
이거 봐도 돼. 아래쪽 다시. 와드 지우고.
밑에 됐다 얘네.
다시 들어갈 거야, 다시 들어갈 거야.
여기 와드.
평타 때려, 평타 때려. 나이스. 먹자 얘.
하겠다.
이렇게.
미드 밀게.
살짝 다시 빼고. 살짝 빼, 아니야, 살짝 빼, 살짝 빼. 또 빼, 또 빼. 쌀바, 쌀바 또. 쌀바. 걔도 이지 타면 돼.
다시 들어갈게요 여기.
갈게. 이거 봐, 이거 봐.
위로 갈게, 위로 갈게, 나 위로 갈게.
이름이 형.
살았어.
사람부터 벌린 거? 잡아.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고!
아,
방금 사이플 빠진 건가? 빠진 거 같기도 하고.
빠진 거 같은데.
우리 골렘 쪽에 와단 것 같아.
이번에 다이브 바로 되거든? 기다려 기다려. 이 빠지면 갈게. 가자 가자. 이 돼?
안돼, 이 안돼.
아, 이 안 되는구나. 레넥톤 여기고. 미드 빼봐.
그냥 들어와도 그냥 쫄지 말고 그냥 빼면서 스킬 뒤로 날리면 돼.
미드 살짝 빼봐.
아예까지 안 보여. 나 가고 있긴 해.
여기. 아, 괜찮. 아니 이런 거 근데 류창아 너 너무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손해야 우리.
아, 나 빨리 밀자.
너 이득 봐 이럴 때. 이러면 우리 아무런 그게 이득이 없어.
도망갔어.
다음부터 그냥 이런 상황 나 밀게 그냥.
나 와도 있어.
그냥 우리가 일방적으로 손해 보는 거야 이러면.
박지 말자, 박지 말자.
응.
오케이.
자르반 여기서 나오는 거 조심하고. Jungling 할게.
와, 저 개지리네.
때려, 계속 때려.
Bottom dive 된다 우리.
Bottom dive 돼 형.
아.
이 선수를 주는 거야. 필요 없어.
빨게
8초, 7초, 6초.
Top 피해.
힐 썼다.
다 땄어.
Nice.
형 바로 와볼래?
기다 기다 기다. 내 위치 봐줘. 수비 안 무빙?
나 얘부터 할게. 애쉬부터. 나 죽음 죽음 죽음.
아, 둘 다 땄어 top은.
나이스.
빼 빼. 나이스 빼망 빼.
라인 밀게.
나이스 류창.
나이스!
나이스!
나 보여주잖아.
오늘 컨디션 좋다 창아.
살짝 좋네 오늘 괜찮네.
얘 저마라서 이거 지금 계속 못 가게 하면 좋을 듯?
오 뭐야?
나이스! 나 좀 뺄게.
나이스.
야, 여기까지 와. 내 위치 봐봐. 내 위치 봐. 얘 EQ 빨자. 자르반 포커싱.
가볼게.
다시. 기다 기다. 까비. 가자. 여기까지. 백화만 말리면 될 듯? 여기 또 볼래? 연계는 못해도.
노플 레나토 노플.
빼면서. EQ 하면 빨 거야 우리. 빨 거야 빨 거야.
가는 중이네.
나이스. 사이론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계속 빡해 계속 빡해.
나 그랩 1초.
아 계속 와 계속.
나 끝. 나 mana 빵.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끝까지 와 끝까지 와 끝까지 와.
형 나 이제 아무것도 못해.
여기까지 오케이. 나이스. 미드 라인 좋아서 여기서 억까하자 우리.
나 근데 mana 빵이야.
어. 나 피오 뒤에서 억까할게. 여기 나오면 할 거야. QQ에서 박아도 대가리 박아도 돼.
레나토 잠시 내려가 잠시 내려가. 오렙이긴 해. 난 라인 민다 그냥. 오렙이야 레나토.
가자. 나이스!
좋아 좋아. 이게 잘하네 이게 잘하네.
나이스 피오!
도대체 왜 이렇게 잘하냐?
너도 좀 하는데? 야 투신아 DGPO 1대1 붙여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어, 해봤어 근데.
아 누가 이겼어?
그러면 거기서 이긴 사람이
대건이랑 나랑 1대1이야. 대건이랑.
아 1대1이야? 지금 자르반 두껍이다 창아.
여기서 먹으면서 뒤에 있어. 이 날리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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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집 한번 끊을게.
Top 억까 당하는 중.
저 억까 아님 쟤가 바보임 안 뺐음.
바로 인정. 전령싸움 할래요?
나 이거 나 그럼 블루 먹고 갈게. 나 블루 먹고 갈게.
아, 까비.
까빙.
나 이 라인 빠르게 푸시하고 바로 붙어줄게.
어차피 이거 베크 푸시 그냥 너 top 계속 먹어도 돼. 베크 지금
어.
피오 다음 라인 바꿔올 생각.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야 top 죽일래?
살짝 내려가는.
푸시나?
아, 우리끼리.
저 씹새끼 배신자 새끼 저거.
인정.
아, 그냥 내려. bottom 갈게. bottom 갈게.
이 빠졌어.
이거 빡세게, 이거 빡세게. 수피야 와디 있으면 여기 하나 먹고.
나 궁으로 갈 수 있고.
아, 와드 없다.
그럼 궁으로 갈게 나.
아, Q Q Q.
아, 내가 먼저.
Q 2초. Q 2초.
어, 애쉬궁 조심. 애쉬궁 날렸다.
오케이, 확인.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아래 조심 이러면.
아, 너무 2 이상 맞아줄게.
아, 조심할게.
확인. 아래 장군 억각 조심해.
뒤에 뒤에 뒤에.
미드 아래도 조심. 어.
플래시. 갔다. 어, 잘 때렸고. 궁? 20?
아니, 다음 라인까지.
궁 써 그냥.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한 거야. 너무 잘한 거야. 다음 라인까지 하자. 다음 라인까지.
연락까지.
나이스.
나 집이야?
이거 밖에 한번
아니야 그냥 못 박아도 돼. 너 이런 솔직히.
아, 확인하게.
미드 뒤에 보였다.
이번에 랜턴 한번 밀고 내려갈 수 있는 턴 나오긴 해. 근데 안 내려갈 듯?
나는 죽었고.
애쉬 노고.
여기 와드 했어 여기. 한 번.
야야 top 조심해라. 애들
나 그냥 뺄게 그냥 뺄게. 나 그냥 한 라인 포기할게 그냥.
아니야 이런 거 궁으로 받을 생각해도 돼.
근데 레넥톤.
아야 그 피오 텔 쓰지 말아봐. tel 타지 말아봐. top에다 tel 쓰 준비해봐.
나도 같이 나도 집 갔다 찍고. 이거 top에 그냥 무조건 다 있다 보면 돼.
나도 올라가.
야, tel.
쳐, 쳐, 쳐.
나 슬슬 올라가는 중. 천천히. 보여주냐?
와, 쌀까지 있다. 올랐구나.
아비.
여기까지 하고 뺄게. bottom 세게 밀어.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수피가 미드 오고 피오가 bottom.
오케이.
어, 되게 칠만한 거 그냥.
진정한 배움은 우리 가까이.
먹을게. 나 먹고 빼면 돼.
와라.
난 top라인 밀어.
쭉 빼면 될 듯 이거?
오케이. 쌀 내공이고.
사일 제 풀 있나 보다. 풀공 쓸라 했다 쟤 나한테. 이거 지금부터 피오 그냥 너 편하게 2대1도 해. 해봐. 2대1 할만. 아 근데 모랑 아니어서 약간 애매한가? W 5초, W 3초.
랜턴 안 보이고.
인스 깠다.
나이스!
난 계속 내 라인 함.
어 피오 그냥 대가리 받고 뒤지고 우리 여기까지 하자.
여기서 볼게 싸움 볼게.
나도 올라갈까?
자르반 아래다. 자르반 위다.
둘 다 올라올란다.
이 다 빠졌다. 이 다 빠졌어.
나 여기까지
어우.
까비.
까비?
형 이거 저걸 다 못해.
나까지 붙어줄게 라인.
다시 mid clear. 아, 아니야 이런 거 안 붙어도 돼. 유창아 너 이득 볼 수 있을 때 붙어주지 마. 점프 무빙이야 다.
나 이번엔 테론이고.
23초.
그럼 집 갔다가 mid 텔각 봐주던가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집 갔다 텔 봐.
이번에 Q하면 한 마리 잡아.
사일러스 끝까지.
이번에 쌈날 있다 무조건.
여기서 온다.
뒤돌아서 여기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나 한 턴 기다려. 나 텔 늦어. 여기야 사이.
해도 돼 해도 돼.
기다려봐.
나 이거 잡아 강 나온다. 집에 가.
나 사일러스 때문에 조금 살리는 중.
아 괜찮아. 5대5 하면
나 내가 계속 보고 있긴 해.
레드도 mid 있다. 레드도 mid.
나 그리고 풀 없어.
랜턴 지금 나랑 궁 같이 돌아서 랜턴
이번에 얘네 걸면은 조금 거리 조절 잘해봐 우리.
나 bottom 밀러 갈게 그냥.
아. 두드리자.
계속 보고 있어 나.
아 근데 애매하게. 애매하다.
텔 탈게. 일단.
나 3초 뒤에 공, 3초 뒤에 공.
얘부터 내부터 난 죽을게 그냥.
까비. 킬이 안 들어갔나?
이거 텔 더우구나.
텔 나는 좀.
아니 말고 놓고 말고.
해도 되는데 이런 거 할래?
이거 봐.
전령 싸움 하자.
유창아 너 CS를 좀 많이 신경 써라.
bottom
이거 bottom 압박 당하지.
나 이러고 지금 내려갈게 30초.
이런 것도 그냥 이런 거 한 라인 더 하고 가도 돼 너.
애쉬
너무 점프 움직임이 많아.
나 라인 계속 먹을게. 나 라인 계속 한 그럼.
가비. 아 뭐야 나 씨발 나 풀 잘못 썼어. 아 나 풀 잘못 썼어.
아이고.
용어 나간 듯? 형 벽을 먹을 거야?
아니 mid 붙어도 되고.
아 mid 이번에 아 이거 쌀 올라온다 이거.
아니야 지금 해도 돼 해도 될 듯.
그대로. 이거 쌀 없는 거거든? 이거 타워 쳐주라 그냥.
나 가게.
천천히 걸어가. 아니 유창아 너 사이드 이득 봐. 이런 거 안 내려도 됨.
아 mid 랜턴 보여가지고.
이거 그냥 bottom에 전령 풀어도 되고.
아 전령 풀자 그냥.
들어갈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지금부터 막아도 될 것 같거든. 이제 우리가 속도.
나 막을게 막고 있어. 랜턴 지금부터 직찍은 듯 안 보여?
그냥 bottom 밀어. 여기 오는 거 우리 한번 컷할게. 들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더 세게 해볼래?
아 계속 때려가고 있잖아.
끝났고. 이러면 레 오겠다 이러면.
여기까지만.
왔다.
나 이거 텔 준비해, 텔 준비해.
이거 레부터 볼게 레부터.
레 까비.
찍었어 나는.
까비. 이래 좀 가져야 돼 이거.
뒤에 레넥 봐야 돼.
점화 걸렸네.
잡을 수가 없다 이거. 치감이 없어서 잡을 수가 없어.
아 존나 세네.
Mid 한 명 밀고 붙어줘.
어, 내가 밀게, 내가 밀게.
모래 언덕을 빙하로 바꿔봤어요.
얘 풀 없는 거거든?
밑에 자르반 있어.
얘부터 와, 얘부터. 얘네 마무리해야 돼, 얘네 마무리.
아 씨발 나 이거 맞아.
사이 사이 사이. 사이 잡아야 돼, 사이 잡아야 돼.
잘 잡아 잡아. 나이스. 잡았다. 뒤에 살짝 나이스.
이거 다 이길만 하거든. 아트록스 이길만 해.
나이스 다 잡았다. 이거 왜 빼?
얘 봐줄래 여기? 나 노플?
이거 다 잡아 다 잡아. 풀도 있네 우리. 아트. 나이스.
잡았고. 얘도 잡을만해. 얘도 찐따긴 해.
와우.
아 풀었다.
나이스.
오 나이스.
용 15초. 용
다 그냥 정비해. 나 혼자 먹을게.
오케이.
이거 아트도 시간 올려야 될 듯.
확인 확인. 나 바로 다시 가보.
이거 여기 돌아올 수도 있겠다. 이거 타고.
도전하지 않으면 배움도 없죠.
바로 간 거.
아 내가 나 죽을 생각하고 들어가.
나도 한번 그냥 뮤 들어가.
아 됐어 됐어 됐어. 지금 됐어.
수정
우리 쪽 다 들어왔다 이거 애들.
나 그러면 그냥 top 라인부터 한다.
그것도 조심해야 돼 여기.
나 이거 라인 먹을게.
여기 있다 레오나 여기 있다 레오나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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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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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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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아 나 이거
얘 많이 빨렸거든. 이긴 거 같은데 이러면.
아 깝이다. 아 근데 이게 와 근데 이게 안 됐네.
아, 아깝다. 이거 아 이거 이 한타를 지네 근데. 아 이거 하면 죽었다. 야 해볼래? 야 상대
나 살짝 살짝 해볼게.
야 이거 피 이거 일단 바로 피만 봐봐. 바로 피만. 야 이거 못 먹는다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하지마.
이거 한 4,000대부터 들어가면 되거든.
그냥 계속 아니 니 물 거야 무조건 물 거야. 이거 얘네 못해. 절대 못해.
나 그냥 여기 거리만 재고 있을게.
피 한번 봐봐. 피 한번 살짝 봐봐 이거. 피 한번 살짝 봐.
아 빼.
무조건 넣어요 무조건 넣어. 에이.
와 오빠 씨발.
갈게.
나이스.
계속 가자 계속 가자 계속 가자.
갈게.
오빠 신문물 모르구나.
바로 쳐도 되겠다 이거.
야 얘 지금 갈게.
개비.
아
블루 먹으면 될 듯?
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가.
bottom 내가 먹는 문제가. 나도 나도 들어가. 나 여기까지. 나 좀 들어갔다.
나 갈게 여기 갈게. 이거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나 구도 살짝 안 좋다.
사일러스 때문에 못 가겠어. 아 갔다.
사일 노플.
사일 보고.
사일 노플이야 사일 노플.
노플 오케이.
안 되겠다 형 더가 안 어울려.
2대 교환.
나 bottom 라인 밀어낼게.
한 턴 밀어.
아 bottom 밀고 이거 이래도 여기 텔 찍을 준비해야겠다 이제 슬슬. 여기
이건 나
쪽 봐줘.
가고 있긴 해.
가는 중. 공. 아, 나 공 없는데 이러면?
나 이거 줘야 될게 이러. 여기 저러다 죽는다.
나는 라인 갈게.
오빠한테 공.
갔다. 갔어. 너 그거 몰고 올라와야 된다. 이거 바로 나가거든.
나도 그냥 뺄까?
어 그냥 쭉 빼, 쭉 빼. 아, 풀 떠? 여기 풀 써, 풀. 이쪽으로. 왼쪽. 아, 죽었다, 이거.
아, 죽었다.
야, 이러면 너무 죽겠는데.
아, 위로 그냥 바로 뺄 걸 그랬어. 어. 까비.
아, 이제 올라오고.
잠깐만, 빨리 패스 좀 샀어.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찮은 조약돌 하나에도
얘를 쳐먹을 거면은 우리 빠져야 돼. 일단 빼고. 왼쪽 공 빠졌고. 아, 빼면 돼, 쭉 빼. 아, 이러 죽었다. 아이고, 까비.
오플?
아, 왜 뒷무빙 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해봐. 이길만 한 듯. 바로 노플. 나이스. 바로 노플이야. 뒤에 레드 봐줘라, 레드.
레드 와줄게.
확실하게 마무리해줘.
나 조나 있어.
바로 노플이고. 여기로 돌아간다, 돌아간다. 나이스. Good.
바로
바로
바로 가자, 바로 될 거야.
딜 세나. 한번 먹을게 내가.
먹어. 나 직진.
이거 싸움 그냥 바로 텔 찍어주라 그냥 이거. 우리가 bottom 쪽으로 내려갈게 이거. 기다려봐.
나 토치로 빨아.
좀 멀리 찍어라 멀리.
아 이거 이길만 할 거야. 이길만 해. 네, 애쉬. 나 초식 너무 잘 쳤어.
나이스. 아이고야, 다쳤다.
미드 밀어.
어.
끝난 듯? 게임은 끝난
나이스.
나이스.
아저씨 형 성 나갔어. 미안해.
오늘은 괜찮아?
미안하다. 중간에 성 나가서. 아, 류차이가 너무 계속. 아, 그러니까 너 성장을 해야 되는데.
아니 그게 좀 아직 힘든 것 같아.
아, 이게
그러니까 나는 이게 라인이 그러니까 클리어를 하고 내려가는 거 계속. 나 한 번 더 밀면 좋긴 한데.
아, 그러니까 그게 이타적인 게 아니야 전혀. 우리가 이제 3딜 체제잖아. 패턴이 똑같거든 지금 계속. 너가 CS 못 벌리고. 어떤 말인 줄 알아 지금 내가 하는 말이?
그러니까
너 개 이기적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너 이기적으로 하면서 나를 약간 같은 티어 정글러 해갖고 너가 날 콜하고 이래야지. 의미 없는 타이밍 때 계속 붙이고 너 계속 손해보고 이러면 성장 차이 나서 힘들어 우리. 어제부터 반복되니까 조금 내가 중간에 갑자기
가족 때부터 그랬지?
그지 그때부터.
나 화장실 좀.
아 근데 피오야 나 근데 요번에 스크림 와서 나 석 처음 나간 거야. 안심해. 매일 이러진 않아. 아 근데 류창이가 나랑 팀을 3번을 했는데 그게 한 번도 지금 안 고쳐져가지고.
아, 피오 오빠 올라가.
쏘리요. 잘해보면 이번 판에 좀 바꿔볼게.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